자, 오늘은 밭을 갈러 가보겠습니다. 밭고랑. 자, 어이, 이것이 무엇이냐? 미니 관리기입니다. 미니 관리기. 이렇게 차 안에 트렁크 안에도 들어갑니다. 제 차는 에스유브이인데 승용차 트렁크에도 쏙 들어갑니다. 이렇게 손잡이가 접혀가지고 요 손잡이도 있고 이렇게 들추고 한 십오 킬로미터 나가려나? 그 정도 됩니다. 이 발판 스-, 아, 스탠드 이렇게 놓으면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탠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손잡이를 펴면은, 그리고 여기 케이블이 우리 요 예초기하고 똑같습니다. 케이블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on off 스위치 있고 on off 스위치입니다. 이렇게 하면 on. 요게 악셀레터입니다. 같이, 같이 이거 우기 까고 같이 요리 잡아줘야 이 저기 보면은 이 가반하고 올라가지요. 이렇게 올라갑니다. 자, 이제 시동은 내가 이거 뭐 키 시동이 아니고 줄을 당겨야 됩니다. 이게 지금 이 엔진 그 예초기 포사이클 예초기 혼다 지에스 이십오 똑같은 엔진입니다. 자, 시동이 걸리겠습니다. 작업할 때는 요 스탠드를 올리고 작업하는 게 좀 안전하겠죠. 아, 내가 오늘 슬리퍼를 신었는데 지금 상황 안 끝났어. 그래갖고 작업합니다. 자, 그럼 작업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관리기로 한번 갈아놨는데 여기서 한번 갈아보겠습니다. 자, 시동을 걸고 발판 올리고.
자, 이렇게 갑니다. 시동 끌 때는 여기에 요 스위치만 제끼면은 시동이 꺼집니다. 스탠드 내라고 이래 놓겠습니다. 아, 오늘 더워서 안 되겠습니다.